안녕하세요. 독불이티비입니다. 요즘 날씨가 계속 어, 더워서 어, 지내시기가 힘드시죠? 근데 강아지들은 이렇게 시원한 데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예, 아가야가 엄마 자신 잘 빠네요. <laughs> 이제 이놈들이 이제, 이제 걷더라고요. 조금씩. 제가 일을 하면서 보니까 이제 내 다리에 힘을 주고 조금 이렇게 걷는 것 같아요. 뭐 걷기야 걷지만 그래도 그거는 그 기어가듯이 하는 거고, 이번에는 제법 걷더라고요. 요 황구도 수컷이고, 요 흑구도 수컷이고, 여기 황구도 수컷이고, 네 마리 다 수컷이에요. 아주 강아지들 곤히 자고 있으면 제가 한번 깨워보겠습니다. 이제 제법 컸어요. 저 팔뚝 보세요. 이제는 이 견사 안에는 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전부 땅바닥에 시원한 데 나와서 잘 자고 있습니다. 음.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. 하여튼 이 집 밑에 오면 시원합니다.
어, 아직까지는 강아지들의 우열은 전혀 가릴 수 없답니다. 엄마 젖과 사료를 반반씩 먹으면서 또 때로는 사료 의존도가 엄마 젖 의존도보다 더 높을 때 사료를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하고 이제 제법 이제 얘들이 전리 싸움을 할 때 그때 보면 이제 꼬리라든가 두상, 액단, 귀, 눈, 그 다음에 사지 구성 등을 이제 알 수가 있답니다. 엄마가 흑구고, 음, 아빠가 블랙탄인데, 예, 황구가 두 마리 나왔네요. 기대가 됨직한 강아지들입니다. 네, 예, 우리 깜보 강아지들이 이제 저 팔뚝보다 더 굵어졌다는 상황을 여러분한테 영상으로 안내해 드립니다. 더운 날 건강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